매장은 그러면 이거 하나 운영하고 계신 거죠?
아니요, 저는 지금 메인으로 운영하는 거는 옆커폰 범어점이지만은 지금 하부점들이 좀 더 있습니다. 따로 운영하는 매장들은 대구은행 역점, 그리고 김천 혁신도시에 또 한 개 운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구미 상모점, 포항 양덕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시아폴리스점을 사월 한 이십 일 이후에 오픈 예정이 있습니다.
가지고 있는 매장만 다섯 개, 오픈 예정이 하나예요?
어, 맞습니다. 그렇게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어요.
매장을 그렇게 많이 운영을 하면 마케팅 비용도 다섯 배, 여섯 배 이렇게 들어가겠네요.
그건 아니고요. 본사에서 마케팅을 해주는 금액들이 있거든요. 저도 몰랐는데 뭐 네이버 들어가면은 네이버 메인 링크에 또 옆커폰이 나오더라고요. 저도 네이버를 보면서 알았습니다. 이렇게 좀 기습적으로 좀 침투가 다 돼 있더라고요. 알게 모르게. 그리고 인스타만 들어가도 가끔씩 알고리즘으로 옆커폰이 나올 때도 있고요. 다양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서, 그럼에도 개인적인 마케팅을 하긴 하죠. 개인적인 마케팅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높은 매출을 위해서 개인적인 영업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마케팅을 하는데 뭐 다섯 배가 들어가진 않아요. 일부분이 좀 더 들어가긴 합니다.
본사에서 마케팅하는 게 도움이 돼요?
네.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도 많고요. 네이버 카페를 보고 오신 분도 많고요. 뭐 각종 다양하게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매장 근처에 내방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게 보면은 저희의 마케팅 비용을 좀 절감할 수가 있는 거죠.